다 휩쓰시더라고요. 용산역을 그런데 한국당이 가면 어떠했을까요? 호남의 본원처럼 여겨지는 그곳에서 시민들과 언성을 높일 수밖에 없는 일들, 작은 해프닝들이 벌어졌습니다. 그 장면이 포착돼서 보시겠습니다.
무슨 맛으로? 적폐 세력들이 예? 반성을 할 줄 모르고 아이고 말았던 니들 정신 좀 아주 편하게 내 10년 동안 얼마나 나라를 말아먹었지. 욕하지 마시고요. 뭔 나쁘다고 그렇게 시끄러 돌아다녀. 하지 마시고. 저기 나가 시끄러 오고 다녀.
많은 분이
여기 어디라고 다니? 용산역에 호남선 다니는 여기 호남 사람들이 뭘로 알아? 정말 니들이 10년 동안 나라를 말아먹었어.
아유, 호남 분들이 올라타시는 용산역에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진땀 빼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애는 썼는데 말이죠. 이 시민들의 마음 사기가 이렇게 쉽지가 않네요.
그렇죠. 뭐 지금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뭐 사실 뭐 지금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가지 개혁 드라이브에 대해서 적폐청산이라고 강하게 지금 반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뭐 지지층들이 뭐 찬성하고 또 박수를 보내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반대의 생각을 또 갖고 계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뭐 지금 용산역이 뭐 호남선이라 해서만 해서 저는 저런 뭐 이런 불상사가 빚어졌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뭐 어느 지역의 출신이든 간에 뭐 다 지지하는 세력과 또 이렇게 또 반대하는 목소리가 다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뭐 이런 시민들이 아마 정치인들한테 격의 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것도 또 하나의 뭐 민주주의의 하나의 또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뭐 저는 뭐 의원들 입장에서는 좀 섭섭한 마음도 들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국민들의 목소리를 가감없이 듣는다는 그런 자체가 가지고 나갔다고 한다면 그런 쓴소리도 귀담아 듣는 모습도 뭐 저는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저걸 보면 정치인이 가져야 할 덕목 중에 하나가 얼굴이 두꺼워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 왜 그런가 하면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반대하는 의견도 겸하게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걸로 보이고 오늘 저것도 크게 섭섭해할 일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연휴 중에 조금 긴장하셔야 될 일이 생겼습니다. 전화를 받다가요. 문 대통령입니다라고 하면 진짜일 가능성이 높고요. 문 대통령이 연휴 중에 교통 상황까지 전해준다고 합니다. 일일 교통 통신원으로 변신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문 대통령이 교통방송을 통해서 이제 일일 통신원으로 해서 이제 차량의 소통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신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좀 이제 추석 연휴에 이제 모든 분들이 사실 이제 귀향길에 나서지 않습니까?
네.
그 대통령의 좀 친근한 이미지 아마 이런 것들을 좀 주시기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오늘 교통방송에 또 출연도 하시고 하셨어요. 이제 그런 걸로 보면 아마 이제 여러 가지 좀 친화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예전에 이제 좀 저는 기억이 나는 게 언뜻 이제 김문수 전 이제 경기도지사가 사실은 이제 119 센터에서 이제 전화할 때 그때 조금 이제 나 뭐 이제 지사인데 뭐 이렇게 해서 조금 이제 문제가 있었죠.
네. 아, 그랬죠. 경기지사입니다. 네.
근데 어쨌거나 지금 이제 전화를 받는 분 같은 경우는 이제 대통령이 이제 이런 또 갑자기 하니까 이게 혹시 또 가짜가 아닐까라는 또 생각도 하는데 이번에 아마 그 들어보시면 대통령이 직접 하는 거라는 것을 이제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저렇게 대통령이 교통방송을 통해서 저런 시도 자체가 보여주기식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국민들에게 다가가겠다라는 그런 의지의 표현이기 때문에 저런 굉장히 뭐 참신하면서도 국민들에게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조금씩 좀 하락한 면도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저런 연성적인 소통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국내외적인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잘 대처하는 이런 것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연휴를 앞두고 고향 가는 길목을 차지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뛰었던 여야 추석 밥상 민심, 정치 화두를 올리기 위한 여론전을 보셨습니다. 국군의 날 행사장에서 문재인 대통령, 김정숙 여사가 참석을 했었었는데요. 2% 숨어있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통 크게 군 장병들에게 치킨 230마리를 일명 쏘았다고 하는데요. 이 와중에 마치 아이돌 스타 같은 이발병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 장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우리 군인들이 가장 바라는, 가장 인기 있는 특식이 뭐죠? 통닭, 피자, 햄버거. 옛날에 제가 군대
그리고 여사님께서 이렇게 맛있는 치킨도 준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맛이 정말 또봉입니다.
대통령님과 여사님과 함께 사진을 한 컷만 찍을 수 있다면.
예, 당장.
탤런트다 탤런트. 잘생겼다. 하나, 둘, 셋. 아들 같아. 감사합니다. 이병 장현우. 감사합니다.
정말 잘생겼어요.
제가 이쪽에 일명 착한 통닭과 함께요. 대통령 아들 같다, 잘생겼다. 김정숙 여사가 환하게 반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그 국군의 날 이제 원래 좀 앞당겨서 이 연휴 때문에 가셔서 이제 평택 이함대에 가셔서 거기 이제 함정에 올라가서 이제 거기에 근무하는 장병들하고 하는데 지금 이제 저 보이는 병사가 이발병입니다.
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발병이 제가 소원이 하나 있는데 대통령님 좀 이발을 해드리는 게 소원이다.
네.
근데 지금 당장 할 수 없으니까 좀 마음속에 담아두고 일단 같이 사진 한번 찍자. 이렇게 또 이제 직접 제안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김정숙 여사가 이제 그 장병의 얼굴을 보고 참 잘생겼다라고 이제 칭찬합니다. 보니까 잘생겼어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신세대 병장 군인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대통령이 와도 옛날같이 뭐 얼거나 이런 거가 없어요.
네.
보면 자연스럽게 사진 찍고 또 할 이야기도 하고 같이 이렇게 환호하는 모습 보니까 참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군에 계신 분들은 이발병은 이발만 하시는 분인가 보죠?
그렇죠. 이발 그 주택기 병이죠. 예.
네. 그러면 통닭, 일명 또봉이 통닭이라는 이 닭이 치킨집이 선정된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예, 뭐 서민 통닭집을 지향하고 있고요. 뭐 지난번 그 살충제 파동 때도 사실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자신이 만약에 살충제 이 치킨이 놓을 경우에는 1억의 배상금을 내겠다고도 이야기했고, 지금 뭐 여러 가지 또 치킨 값이 오르는 과정에서도 치킨 값을 오히려 내리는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서민 통닭 브랜드로 상당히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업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뭐 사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그 병사들과의 장면을 보면서 제가 과거 한 30년도 더 된 이야기입니다만은 과거 군대 생활할 때 저희 부대에 전두환 당시 대통령 오셨거든요.
네. 네. 아, 그러셨어요.
저희 때는 아예 얼씬도 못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때 청와대 경호실에서 나와서 하도 이 준비하느라고 너무 닥달을 해서 오히려 대통령께서 안 오시는 것이 좋겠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는데 진짜 세월이 많이 변했다는 생각을 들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때는 뭐 맛있는 거 안 쏘셨나요?
예.
그때 맛있는 거 못 받아 먹었던 거 기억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때 그 얘기 들으니까 전 전두환 사단장 시절에 사단장이 부대 방문한 적이 있어요, 저는.
네. 네.
근데 그때는 뭐 대통령이 아니더라도 사단장만 와도 뭐 온 부대가 비상이 걸려가지고 고생을 꽤 했던 생각이 납니다. 화장실 청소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저런 것들은 정말 너무나 격세지감인 것 같고 요즘하고 너무 떨어진 세월도 흘렀지만 아주 격세지감이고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네.
요즘 젊은 세대들은 저렇게 뭐 배고파하지는 않겠지만 사실은 통닭을 주시고 사실은 어제 그 행사하실 때 일부 공식 행사하고 2부 행사로서 칵테일 비슷하게 또 먹는 파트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대통령께서는 거의 식사를 안 하시고 일부러 문무대왕함에 가서 저렇게 별도로 식사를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성들을 저 장면들이 알 수밖에 없죠.
네.
이후에 식사 시간이 있었는데 일부러 안 하신 거거든요.
네. 이 금요일 패널 분들은 김일 선수 때도 그렇고요. 7, 80년대 코드만 건드리면 얘기꽃을 <laughs> 피워주십니다. 어떻습니까? 여기서 이쯤 하면 초코파이가 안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대형 초코파이, 저 장병들에게 잘라서 주신 겁니까? 저도 처음 봤어요. 저렇게 큰 거 말이죠.
참 군대 생활하시는 분들 기억에 남는 게 이 초코파이 하나, 이 초코파이 하나를 먹기 위해서 정말 <laughs> 여러 가지 또 일도 많이 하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어제 대표적 군인들이 좋아하는 이제 이 초코파이를 크게 만들어서 저걸로 이제 그 어떤 축하 케이크로 이제 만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국민의 정 이렇게 해서 이제 아마 국군의 날 기념으로 해서 대형 초코파이를 만들어서 저걸 이제 잘라서 이제 군인들하고 나눠 먹었던 것 같은데 아마 이제 이 초코파이라는 게 이제 군 생활의 여러 가지 아픔을 좀 저런 그 달콤함으로 달랠 수 있었던 이제 그 대표적인 음식이기 때문에 아마 저런 초코파이를 이제 선정을 한 것 같은데 보니까 굉장히 크네요.
네. 아. 네. 네. 저런 거 처음 봤는데 건빵을 좋아하시나요? 초코파이를 좋아하시나요? 군인분들은요?
초코파이 좋아하죠.
아, 그렇습니까?
건빵은 맛이 없지 않습니까?
아, 네.
옛날에 보름달빵을 이렇게 좋아했습니다.
네.
보름달빵.
아, 네.
예.
여기서 빨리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의 경우에는 이 초코파이까지 포함해가지고요. 군 장병들을 잘 다독이려 했습니다만 지금 한참 비원비, 문정인 특보 얘기까지 심상치 않게 지지율이 조금 떨어진 부분을 잠시 뒤에 전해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김정숙 여사가 군의 코드 하나 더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고무신 꺾어 신는 거 많은 분들에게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인생의 고비라고 들었는데요. 그 부분을 건드렸습니다. 김정숙 여사 만나보시겠습니다.
예, 저는 연애하던 중에 이 사람이 이제 공수부대로 끌려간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얼마나 걱정이 됐는지 저기 이제 휴가 나올 때는 제발 같이 나오라고 해놓고 조인트까지 말아라, 제발 좀 우리 뺑땡이 돌리지 말아라. 그래갖고 갔더니 그래서 잘 보이려고 제가 술집에서 술 마시면서 노래도 불렀다니까요. <laughs>
이 사람이요. 제가 그 입대할 때 훈련소 문 앞까지 같이 오고, 또 제가 제대할 때 제대하는 부대 문 앞에서 기다려주고 그랬거든요. 대단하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안보 위기 상황 급박한 한반도 정세지만 김정숙 여사가 역할이 있네요.
그 김정숙 여사하고 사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학교 다닐 때 캠퍼스 커플로 이제 사귀었죠. 그러다가 이제 아마 문재인 대통령의 시위 전력 때문에 이제 강제 징집이 됐습니다.
네.
근데 강제 징집될 경우에 사실은 공수부대를 잘 가진 않는데 아마 이제 발탁이 돼서 이제 공수부대를 갔는데 아마 그 김정숙 여사 그때 걱정이 많았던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면회를 가는데 원래 이제 군대 면회를 가면 좀 먹을 걸 사갖고 가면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김정숙 여사 그때 갈 때 안개꽃을 사갖고 갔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소녀적 감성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사갖고 왔는데 사실 이제 그거가 이제 화제가 됐었죠.
아, 네.
그래서 아마 본인도 상당히 걱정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이제 군대 생활을 과연 강직대 가서 잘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또 이제 군인 이제 그 상사들한테 잘 보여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직접 본인도 뭐 노래도 부르고 했다고 하는데 사실 요즘 이제 고무신 거꾸로 신는다는 이야기가 있죠. 이제 군대 가면은 사실 애인들이 이제 헤어진다는 이런 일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신세대 장병들한테 이제 옛날 이야기를 하면서 좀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든 것 같습니다.
근데 예전에 하고 요즘하고 이제 연애하는 사이 좀 다른 것이 예전에는 이 둘이 연애하다 남자 군대를 가면 기본적으로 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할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 군대에서 뭐 훈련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또 요즘처럼 뭐 휴대폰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 안 보고 또 올가에 보면 뭐 남자 꼴이 시커멓게 타고 사회에서 보던 거하고 달라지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 점점 멀어져서 이제 헤어지는 게 많았는데 요즘 아마 젊은 세대들은 대통령께서 그 군대 생활 하실 때와 좀 다를 걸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제가 30년 전 뭐 군대 상황을 비유했습니다만 많이 군대 상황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그러나 뜨거운 청춘 남자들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남자친구의 군대 복무로 인해서 일단 강제적으로 격리되어 있는 상황 아닙니까?
네. 네.
이러한 것은 뭐 어떻게 보면 분단 시대를 살고 있는 이 뭐 세대를 뛰어넘은 청년들의 어떻게 보면 짊어져야 되는 숙명일 것 같기도 한데요. 바로 그런 점 때문에 아마 김정숙 여사께서 이 젊은 이 청춘 남녀들의 그런 심정을 헤아려서 그런 위무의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남자분들한테 군대하고 축구 물어보면 안 됩니다. <laughs> 추석 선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가위 인심을 담는 추석 선물이라고 하지만 청와대에서 전직 대통령에게 추석 선물을 주는 건 누군 받았고요. 누군 받지 못해서 사실상의 정치 행위가 됐습니다. 어떤 분들이 받고 어떤 분들이 못 받았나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제 추석 선물을 한 뭐 지금 뭐 한 7,000명 이상 보내셨는데 이게 이제 그 뭐 국가 주요한 지위에 있는 분들하고 이제 전직 대통령들한테 보내시는데 지금 전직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 또 이명박 전 대통령, 뭐 이렇게 박근혜 전 대통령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가 사실 박탈됐습니다. 12.12 5.18 그 사건 때문에 박탈됐기 때문에 이제 그거 명분으로 해서 이제 안 보내셨어요. 그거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또 박근혜 전 대통령 지금 서울구치소에 계시니까 선물을 보낸다는 것도 좀 우습고 해서 그걸 안 보내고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만 이제 선물을 보냈는데 문제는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해서 지금 뭐 상황이 그렇게 안 좋지 않습니까?
네.
지금 본인도 지금 어제 SNS 통해 성명서 발표가 있는데 왜 이렇게 뭐 선물 주고 또 뒤통수 치냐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볼멘 소리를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또 저걸 또 안 보내면 또 더 이상하거든요. 왜냐하면 안 보내면 또 아, 이거 좀 사이가 이게 좀 심각한 거 아닌가라는 또 그런 거 있으니까.
진짜 겨냥하시는 거냐 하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낼 수도 없고 안 보낼 수도 없고 사실 그래서 뭐 어떤 면에서 보면 그런 기준에 따라서 보냈는데 이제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도 어떤 면에서는 좀 보낼 수는 있는데 최근에 전두환 회고록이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또 민심을 고려해서 일단 보내지 않는 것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명절 선물에게 내용은 사실 뭐 농산물이고 뭐 대개 뭐 지역 화합한 데서
같습니다.
네.
호남, 충청, 뭐 영남 이런 식으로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누구한테 보내냐는 거죠. 누구한테 보낸지를 보면 결국에는 이 앞으로 대통령이 펼쳐나갈 정책의 가늠자까지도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번의 경우에도 대통령이 보내신 거 보면 사실 그 전두환 대통령이나 그 노태우 대통령과는 완전히 단절을 하겠다는 것이고, 물론 뭐 박 전 대통령은 구속이 돼 있으니까 그렇고요. 특히 이제 좀 평소에 예전에 한 10,000개 정도 보냈는데 이번에 한 2만 개를 보냈답니다.
네.
근데 대상이 보면 이제 사회적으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또 국가를 위해서 공을 세우신 유공자들 이런 쪽으로 많이 보냈다고 하니까 아마도 우리 문재인 정부의 철학하고도 상당히 관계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이 예우 박탈 때문에 안 보냈다고 하지만 과거에 노무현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는 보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정부가 가지고 있는 나름대로의 코드가 담긴 게 아니냐라는 해석까지 나오거든요.
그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은 뭐 이미 오래전에 이제 사법처리를 받았던 습니다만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게 그리고 이 문재인 정부가 지향하는 가치라는 게 어쨌든 과거에 잘못된 관행 심판하고 청산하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저런 상황 속에서 물론 전직 대통령 예우에 관한 뭐 이런 것들이 박탈됐다고 합니다만 보낼 수 있으면 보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러한 점들이 고려됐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네.
왜냐하면 그런 데다가 또 보내는 것도 그것도 굉장히 오히려 더 부자연스러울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이명박 전 대통령의 출근길에는 이제 매일같이 취재진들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강남구 삼성동으로 출근하는 <clears throat> 표정 다소 어두웠습니다만 이제 자유한국당까지요. 오늘 심지어 홍준표 대표는 권양숙 여사까지 이제 검찰 수사 검토할 수 있도록 고발 우리가 겨눠보고 있겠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추석 선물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뒤에 김상자가 상당히 아이러니컬하게 비춰지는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이요. 이명박 정부 때 특히 국정원, 뭐 국정원뿐만이 아니죠. 군 사이버사령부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주 다양하고 광범위하게 정치에 개입한, 정치에 관여한 이런 정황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청와대의 그 이명박 당시 대통령에게도 보고된 정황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또 이 문서에도 이명박 대통령에게 보고했다라는 그런 게 명시되어 있는 것도 드러났거든요.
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이것이 정치 보복이다라고 이 야당, 특히 제1야당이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이 권양숙 여사 아까 수사 얘기가 나오던데 그거하고는 좀 다른 문제라고 봐요.
네.
그 당시 수사가 진행이 되다가 노무현 전 대통령이 거기에 충격을 받아서 그런 불행한 어떤 그런 최후가 있었던 거였잖아요.
네.
불행한 죽음이. 그래서 검찰이 수사를 하다가 공소권 없음이라고 결론을 내렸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사를 했던 겁니다, 그때는. 지금 이 상황은 이명박 정부 때 국정원의 이런 역할, 이런 행위, 이런 것들은 수사가 안 된 거예요. 박근혜 정부 때 사실상 공소시효가 사실상 정지됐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새롭게 들여다보고 있는 건데 이걸 같은 프레임으로 들여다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1야당은 이걸 정치보복 프레임에 가둬서 뭔가 적폐청산 드라이브에 뭔가 제동을 걸겠다는 생각 같은데 전 그런 발상 자체가 잘못됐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같이 동일선상에서 같은 레벨의 어떤 칭의의 프레임으로 볼 수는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저는 어떤 뭐 국정을 수행하는 데서 누구라도 대통령을 포함해 누구라도 법을 어겼으면 처벌을 받는 게 마땅합니다. 다만 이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여당에서는 적폐청산이라고 그러고 야당에서는 정치보복이라고 하는데 자기들이 서 있는 위치에 따라서 그래 달라 보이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죠.
네.
그래서 어느 쪽이건 간에 중요한 것은 마음을 비우고 정말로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에 시작하면 되는데 양쪽 다 정치인들이고 하다 보니까 순수한 의도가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양쪽 다 마찬가지입니다.
노무현 정부에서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는 우리도 이미 알고 있는 게 많다. 이 전면전이 임박한 듯한 말의 전쟁을 오늘 추석 연휴 직전입니다만 보셨습니다. 다 휩쓰시더라고요. 용산역을 그런데 한국당이 가면 어떠했을까요? 호남의 본원처럼 여겨지는 그곳에서 시민들과 언성을 높일 수밖에 없는 일들, 작은 해프닝들이 벌어졌습니다. 그 장면이 포착돼서 보시겠습니다.
무슨 맛으로 적폐 세력들이 예? 반성을 할 줄 모르고 아이 그만 어떤 니들 정신 좀 맞춰 쳐라. 내 10년 동안 얼마나 나라를 말아먹었어. 욕하지 마시고요. 뭔 나쁘다 그렇게 시키는 돌아다녀. 하지 마시고. 저기 나가 시끄러우고 다녀. 분이 이렇게 여기 어디라고 다니? 용산 얘기. 호남선 다니는 여기. 호남선 사람들이 뭘로 알아? 건방 니들이 10년 동안 나라를 말아먹었어.
아유, 호남 분들이 올라타시는 용산역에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진땀 빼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애는 썼는데 말이죠. 이 시민들의 마음 사기가 이렇게 쉽지가 않네요.
그렇죠. 뭐 지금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뭐 사실 뭐 지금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가지 개혁 드라이브에 대해서 적폐청산이라고 강하게 지금 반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뭐 지지층들이 뭐 찬성하고 또 박수를 보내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반대의 생각을 또 갖고 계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뭐 지금 용산역이 뭐 호남선이라 해서만 해서 저는 저런 뭐 이런 불상사가 빚어졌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뭐 어느 지역의 출신이든 간에 뭐 다 지지하는 세력과 또 이렇게 또 반대하는 목소리가 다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뭐 이 시민들.
네. 일명 착한 통닭과 함께요. 대통령 아들 같다, 잘생겼다. 김정숙 여사가 환하게 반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그 국군의 날 이제 원래 좀 앞당겨서 이 연휴 때문에 가셔서 이제 평택 이함대에 가셔서 거기 이제 함정에 올라가서 이제 거기에 근무하는 장병들하고 하는데 지금 이제 저 보이는 병사가 이발병입니다.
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발병이 제가 소원이 하나 있는데 대통령님 좀 이발을 해드리는 게 소원이다.
네.
근데 지금 당장 할 수 없으니까 좀 마음속에 담아두고 일단 같이 사진 한번 찍자. 이렇게 또 이제 직접 제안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김정숙 여사가 이제 그 장병의 얼굴을 보고 참 잘생겼다라고 이제 칭찬합니다. 보니까 잘생겼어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신세대 병장 군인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대통령이 와도 옛날같이 뭐 얼거나 이런 거가 없어요.
네.
보면 자연스럽게 사진 찍고 또 할 이야기도 하고 같이 이렇게 환호하는 모습 보니까 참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군에 계신 분들은 이발병은 이발만 하시는 분인가 보죠?
그렇죠. 이발 그 주택기 병이죠. 예.
네. 그러면 통닭, 일명 또봉이 통닭이라는 이 닭이 치킨집이 선정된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예, 뭐 서민 통닭집을 지향하고 있고요. 뭐 지난번 그 살충제 파동 때도 사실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그 자신이 만약에 살충제 이 치킨이 놓을 경우에는 1억의 배상금을 내겠다고도 이야기했고, 지금 뭐 여러 가지 또 치킨 값이 오르는 과정에서도 치킨 값을 오히려 내리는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서민 통닭 브랜드로 상당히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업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뭐 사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그 병사들과의 장면을 보면서 제가 과거 한 30년도 더 된 이야기입니다만은 과거 군대 생활할 때 저희 부대에 전두환 당시 대통령 오셨거든요.
네. 네. 아, 그러셨어요?
저희 때는 아예 얼씬도 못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때 청와대 경호실에서 나와서 하도 이 준비하느라고 너무 닥달을 해서 오히려 대통령께서 안 오시는 것이 좋겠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는데 진짜 세월이 많이 변했다는 생각을 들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때는 뭐 맛있는 거 안 쏘셨나요?
예.
그때 맛있는 거 못 받아 먹었던 거 기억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때 그 얘기 들으니까 전 전두환 사단장 시절에 사단장이 부대 방문한 적이 있어요, 저는.
네. 네.
근데 그때는 뭐 대통령이 아니더라도 사단장만 와도 뭐 온 부대가 비상이 걸려가지고 고생을 꽤 했던 생각이 납니다. 화장실 청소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저런 것들은 정말 너무나 격세지감인 것 같고 요즘하고 너무 떨어진 세월도 흘렀지만 아주 격세지감이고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네.
요즘 젊은 세대들은 저렇게 뭐 배고파하지는 않겠지만 사실은 통닭을 주시고 사실은 어제 그 행사하실 때 일부 공식 행사하고 2부 행사로서 칵테일 비슷하게 또 먹는 파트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대통령께서는 거의 식사를 안 하시고 일부러 문무대왕함에 가서 저렇게 별도로 식사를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성들을 저 장면들이 알 수밖에 없죠.
네.
이후에 식사 시간이 있었는데 일부러 안 하신 거거든요.
네. 이 금요일 패널 분들은 김일 선수 때도 그렇고요. 70, 80년대 코드만 건드리면 얘기꽃을 <laughs> 피워주십니다. 어떻습니까? 여기서 이쯤 하면 초코파이가 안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대형 초코파이, 저 장병들에게 잘라서 주신 겁니까? 저도 처음 봤어요. 저렇게 큰 거 말이죠.
참 군대 생활하시는 분들 기억에 남는 게 이 초코파이 하나, 이 초코파이 하나를 먹기 위해서 정말 <laughs> 여러 가지 또 일도 많이 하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어제 대표적 군인들이 좋아하는 이제 이 초코파이를 크게 만들어서 저걸로 이제 그 어떤 축하 케이크로 이제.
아마 정치인들한테 격의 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것도 또 하나의 뭐 민주주의의 하나의 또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저는 뭐 의원들 입장에서는 좀 섭섭한 마음도 들기도 하겠지만, 그러나 국민들의 목소리를 가감없이 듣는다는 그런 자체가 가지고 나갔다고 한다면 그런 쓴소리도 귀담아 듣는 모습도 뭐 저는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저걸 보면 정치인이 가져야 할 덕목 중에 하나가 얼굴이 두꺼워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 왜 그런가 하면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반대하는 의견도 겸하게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걸로 <clears throat> 보이고 오늘 저것도 크게 섭섭해할 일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연휴 중에 조금 긴장하셔야 될 일이 생겼습니다. 전화를 받다가요. 문 대통령입니다라고 하면 진짜일 가능성이 높고요. 문 대통령이 연휴 중에 교통 상황까지 전해준다고 합니다. 일일 교통 통신원으로 변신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문 대통령이 교통방송을 통해서 이제 일일 통신원으로 해서 이제 차량의 소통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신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좀 이제 추석 연휴에 이제 모든 분들이 사실 이제 귀향길에 나서지 않습니까?
네.
그 대통령의 좀 친근한 이미지 아마 이런 것들을 좀 주시기 위해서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오늘 교통방송에 또 출연도 하시고 하셨어요. 이제 그런 걸로 보면 아마 이제 여러 가지 좀 친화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예전에 이제 좀 저는 기억이 나는 게 언뜻 이제 김문수 전 이제 경기도지사가 사실은 이제 119 센터에서 이제 전화할 때 그때 조금 이제 나 뭐 이제 지사인데 뭐 이렇게 해서 조금 이제 문제가 있었죠.
네. 아, 그랬죠. 경기지사입니다. 네.
근데 어쨌거나 지금 이제 전화를 받는 분 같은 경우는 이제 대통령이 이제 이런 또 갑자기 하니까 이게 혹시 또 가짜가 아닐까라는 또 생각도 하는데 이번에 아마 그 들어보시면 대통령이 직접 하는 거라는 것을 이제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저렇게 대통령이 교통방송을 통해서 저런 시도 자체가 보여주기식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어쨌든 국민들에게 다가가겠다라는 그런 의지의 표현이기 때문에 저런 굉장히 뭐 참신하면서도 국민들에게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조금씩 좀 하락한 면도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어쨌든 저런 연성적인 소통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국내외적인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잘 대처하는 이런 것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연휴를 앞두고 고향 가는 길목을 차지하기 위해서 분주하게 뛰었던 여야 추석 밥상 민심, 정치 화두를 올리기 위한 여론전을 보셨습니다. 국군의 날 행사장에서 문재인 대통령, 김정숙 여사가 참석을 했었었는데요. 2% 숨어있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통 크게 군 장병들에게 치킨 230마리를 일명 쏘았다고 하는데요. 이 와중에 마치 아이돌 스타 같은 이발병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 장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우리 군인들이 가장 바라는, 가장 인기 있는 특식이 뭐죠?
치킨 피자입니다.
통닭, 피자,
예.
햄버거.
네.
옛날에 제가 군대
그리고 여사님께서 이렇게 맛있는 치킨도 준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맛이 정말 또봉입니다.
대통령님과 여사님과 함께 사진을 한 컷만 찍을 수 있다면.
예, 당장.
탤런트다, 탤런트. 잘생겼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병 장현우. 감사합니다.
정말 잘생겼어요.
방향이 괜찮아?
제가.